자신의 아들을 짓밟고 다시 한번 정상에 오른 타노스. 그런데 그의 앞에 나타난 또 하나의 시련. 이번엔 자기 자신입니다. 오늘은 타노스와 미래의 타노스의 싸움에 대해 전해드리려 합니다. 테인과 데스가 앗아갔던 힘을 되찾은 후 다시 자신의 영역을 넓히기 시작한 타노스. 이번에 그가 침공하기로 택한 곳은 치타우리 프라임. 지구를 침공했던 적이 있는 치타우리인들의 고향입니다. 치타우리 전사들 중에서도 최강이라 불리는 자들을 순식간에 물리쳐버린 타노스. 그리고 이런 그를 새로운 왕이라 모신다며 그의 이름을 연호하는 치타우리 시민들. 타노스는 그들의 왕좌에 당당히 착석합니다. 이때 타노스에게 조심스레 말을 거는 한 치타우리인. 그는 모든 치타우리인들이 지금부터 타노스에게 충성을 맹세한다 말하는데요. 타노스는 그의 머리를 내리치며 쓸데없는 소리 말고 용건이나 말하라 합니다. 몸을 부들부들 떨며 승리의 영광을 방해하고 싶지는 않지만 현재 하늘에서 엄청난 에너지를 뿜으며 누군가 내려오고 있다 말해주는 치타우리 전사. 그리고 타노스가 위를 쳐다보자 피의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데, 이는 바로 고스트라이더가 치타우리 경비들을 모두 죽이며 내려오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타노스 앞에 주차 후 그에게 인사를 건네는 고스트라이더. 그는 오토바이 뒷좌석을 툭툭 치며 어디 좀 같이 가자 말하는데요. 이런 당당한 그의 모습에 타노스는 오히려 그를 정복해버릴 생각에 더욱 몸이 불타오르기 시작합니다. 간만에 만난 강한 에너지를 뿜는 존재였기 때문이었죠. 타노스가 싸울 기세로 내려오자 그냥 좀 조용히 따라와주면 안 되겠냐는 고스트라이더. 이때 고스트라이더에게 기습적으로 주먹을 날리는 타노스. 그런데 분명 공격을 날린 건 타노스인데 어느샌가 체인에 묶여 있습니다. 이는 사실 고스트라이더가 타임스톤의 조각을 가지고 있었기에 시간을 멈추고 그를 묶어버린 것이었죠. 결국 이렇게 타노스는 고스트라이더와 함께 미래로 떠나게 됩니다. 이들이 도착한 곳은 먼 미래의 부서진 지구. 고스트라이더는 돌로 된 궁전에 착륙한 후 타노스를 던져놓고 유유히 걸어나가기 시작하는데요. 이에 타노스는 반드시 그를 죽여버리겠다고 소리치며 자신의 말이 들리냐고 소리칩니다. 그리고 이에 고스트라이더는 귀는 없지만 너무나 잘 들린다고 비꼰 후 타임스톤을 한 남자의 손에 쥐어주곤 그의 옆에 자리 잡습니다. 이러한 그의 태도에 분노했는지 내가 바로 미친 왕이라고 소리치는 타노스. 그리고 어둠 속에서 그건 이미 알고 있다 답하는 한 남자. 익숙한 목소리에 깜짝 놀란 타노스는 고개를 천천히 드는데 거기에는 또 다른 타노스, 정확히는 미래의 늙은, 즉 킹 타노스가 앉아 있었죠.
그런데 킹 타노스가 다가가자마자 그를 가격해버리는 젊은 타노스. 이에 킹 타노스는 싸우려 그를 데려온 것이 아니라 말하지만 이미 열이 뻗칠 대로 뻗친 타노스는 고스트라이더까지 죽여버리려 시도합니다. 이때 무릎을 꿇고 제발 진정하라 부탁하는 킹 타노스. 이에 타노스는 잡고 있던 고스트라이더를 내려놓는데 이는 킹 타노스를 제대로 패기 위해서였죠. 분노의 일격을 날린 타노스는 말합니다. 어떻게 감히 자신의 얼굴을 지는 채 부탁이란 걸 할 수 있는 거냐고. 왕은 절대 무릎을 꿇지 않는다고. 너 같은 게 나일 리는 없으니 진짜 정체를 밝히라며 계속해서 폭력을 휘두르는 타노스. 이때 갑자기 행해지는 반격. 킹 타노스는 벌떡 일어나며 너무 말이 많군 디온 이라고 말하는데요. 이 이름은 데스가 타노스에게 붙여준 이름이었습니다. 즉 타노스 자신 말고는 절대 알 수 없는 이름이었죠. 당황한 타노스에게 킹 타노스는 말합니다. 누군가를 잃어버렸는데 다시 데려오는 걸 도와달라고. 타노스는 누구를 얘기하는 것인지 물었고 킹 타노스는 누구겠어 라고 말하며 어딘가를 쳐다보는데 거기엔 거대한 데스 석상이 있었습니다. 잠시 후 같이 마주하며 대화를 나누기 시작하는 두 타노스. 여기서 타노스는 그래서 자신이 할 일이 뭐냐고 묻는데요. 킹 타노스는 현재 데스를 찾는 것을 방해하는 존재가 있다며 자신의 목숨을 노리는 그 존재를 처치하는데 도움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그의 말에 위대한 왕 타노스가 이기지 못하는 존재가 있는 게 말이나 되냐며 분노하는 타노스. 킹 타노스는 이러한 반응을 예상했는지 그저 조용히 그 존재가 바로 폴른 원이라고 말해줍니다. 잠시 동안 흐르는 침묵. 킹 타노스는 침묵을 깨며 현재 폴른 원은 이미 가까이 다가왔으며 오늘 밤 중 도착할 것을 예상하고 있다 말하는데요. 즉 엄청난 싸움이 펼쳐질 예정이니 그때까지 철저히 준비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곤 당황한 타노스를 뒤로하고 먼저 자리를 떠나버립니다. 킹 타노스가 먹다 남은 찌꺼기를 치우며 기분 좀 풀라며 분위기 전환 겸 애완견에게 밥이나 주러 가자는 고스트라이더. 이렇게 이들은 성의 지하로 향하는데 거기엔 추리한 모습의 헐크가 대기하고 있었죠. 헐크에게 음식물 찌꺼기를 건네며 고스트라이더는 말합니다. 스티브 로저스를 이 녀석에게 먹이로 줄 때가 아주 그냥 장관이었다고. 그날 밤 데스를 위해 지은 성당에서 대화를 나누고 있는 두 타노스. 킹 타노스는 우린 언제나 죽음, 즉 데스의 노예라며 아마 진짜로 죽을 때까지 이 신세를 면치 못할 것이라고 말하는데요. 그렇지만 어느샌가 그녀를 못 본 지도 몇천 년이 흘렀다며 자신의 그리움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타노스는 처음으로 킹 타노스의 감정에 공감하게 되죠.
분위기가 적적해지는 이 순간 갑자기 일어나는 폭발. 킹타노스의 말대로 폴른원이 도착한 것이었는데 그의 정체는 바로 자신의 군대와 함께 도착한 실버 서퍼였습니다. 거대한 스케일을 뽐내며 진행되는 이들의 싸움. 수적으로 워낙 열세였기에 이들은 실버 서퍼가 데려온 군대에 생각보다 고전하는데요. 하지만 고스트라이더가 근방을 불바다로 만들어버리며 이를 단숨에 해결해냅니다. 이제 남은 건 실버 서퍼, 고스트라이더, 그리고 두 타노스뿐. 여기서 킹 타노스는 실버 서퍼에게 어차피 자신을 죽일 계획이었을 텐데 왜 이리 늦게 왔냐 물었고 실버 서퍼는 답합니다. 늦은 게 아니라 수련하고 있었다고. 바로 고결해지기 위해서. 그리고 그는 당당히 묠니르를 꺼내들죠. 묠니르를 활용해 이들 모두를 폭행하기 시작하는 실버 서퍼. 두 타노스가 무기력하게 당하자 고스트라이더 역시 덤벼들어보지만 한순간에 머리가 박살나버립니다. 그런데 고스트라이더가 쓰러지는 걸 목격하더니 의미심장한 웃음을 짓는 타노스. 그는 실버 서퍼에게 고스트라이더가 죽어버렸으니 이제 누군가 풀려나겠군 이라고 말하는데요. 이때 땅바닥에서 헐크가 튀어나오더니 실버 서퍼를 강력하게 날려버립니다. 날아간 실버 서퍼에게 전속력으로 달려가는 헐크. 그리고 그를 한 손으로 막아내는 실버 서퍼. 이러한 상황에서도 주먹을 날리는 헐크에게 실버 서퍼는 더 이상 괴로워하지 않아도 된다며 그를 진정시켜줍니다. 이렇게 헐크는 서서히 브루스로 돌아가게 되는데 인간으로 돌아온 브루스는 말합니다. 제발 이제 자신을 죽여서 타노스의 고통에서 해방시켜달라고. 이러한 브루스에게 조금만 기다리면 자기가 모든 걸 해결해주겠다 말하는 실버 서퍼. 그리고 그는 브루스를 등지고 망치로 타노스를 겨냥합니다. 하지만 이때 뒤에서 그와 브루스를 동시에 찔러버리는 킹 타노스. 여기서 이미 치명상을 입은 실버 서퍼지만 심지어 검을 이어받은 타노스에게 묠니르를 쥐고 있던 팔까지 잘려버립니다. 더 이상 묠니르도 반격할 팔도 없기에 무자비하게 폭행당하는 실버 서퍼. 타노스는 서서히 죽어가는 실버 서퍼에게 아까 자랑하던 망치는 어디 갔지? 라고 조롱하더니 망치의 핸들에 그의 머리를 내리꽂아버립니다. 이렇게 마지막 남은 타노스의 위협 역시 결국엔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그런데 여기서 실버 서퍼의 죽음과 동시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웨딩드레스를 입은 데스가 등장하더니 서서히 이들에게 걸어오고 있는 것. 하지만 문 앞에서 멈춰지는 그녀의 걸음. 이에 타노스는 이제 자신도 지쳤다며 그녀에게 다가가 도대체 뭘 원하는 것이냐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는데요. 그리고 그 순간 그는 깨닫죠. 현재 두 명의 타노스가 존재하다는 것을. 타노스는 킹 타노스에게 말합니다. 쉽게 죽어주진 않겠지? 이에 킹 타노스는 너도 마찬가지잖아 라고 답하죠.
타노스의 선공으로 시작되는 이들의 처절한 싸움, 그리고 이를 흐뭇하게 지켜보는 데스. 두 파괴신은 꽤나 호각으로 주먹다짐을 하지만 늙은 타노스가 전성기의 타노스를 이기기는 역시 무리. 조금의 시간이 지나자 그는 서서히 밀리기 시작합니다. 결국 피범벅이 된 채 타노스 앞에 쓰러진 킹 타노스. 여기서 타노스는 이를 마무리 짓기 위해 그의 목을 조르기 시작했고 킹 타노스 역시 얼른 자신을 죽여달라 말하는데 갑자기 그를 풀어주는 타노스. 킹 타노스는 당황하며 어디 가는 거냐고 가더라도 자신을 죽이고 가라고 소리칩니다. 하지만 타노스는 왕은 절대 비는 게 아니라며 죽고 싶으면 알아서 죽으라고 대답하죠. 그리고 그의 목에 걸려있던 타임스톤을 뜯어낸 후 뒤돌아섭니다. 타임스톤을 발동시키기 전 타노스는 말합니다. 자신은 절대 킹 타노스처럼 처절한 왕이 되지 않겠다고. 과거로 돌아가 너라는 존재를 지워버리겠다고. 타노스가 과거로 사라지자 킹 타노스에게 다가가는 데스. 킹 타노스는 드디어 너와 나 운명의 짝인 단 둘만이 남았다며 저 꼬마 아이가 사라졌으니 함께 미래를 그려나가자 말하는데요. 문제는 데스가 아직까지 한마디도 하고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갑자기 먼지로 변해버리기 시작하는 킹 타노스. 과거로 돌아간 타노스가 미래의 그를 지워버리는데 성공한 것이었죠. 결국엔 사랑을 쟁취하지 못해 절규하는 킹 타노스에게 데스는 처음으로 말을 걸어줍니다. 타노스가 이겼다고.